간단하면서도 내용을 바르게 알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걸 연구하다가 보니까 성경의 역사를 연대로 어떻게 세우느냐 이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아담을 창조하면서부터 연대가 계산이 돼서 나와요, 성경에. 근데 신학자 분들이 정리해 놓은 거를 보니까 약간의 혼란이 와요, 제가. 그래서 세계적인 신학자들의 연대 계산하신 사십 명들이 주장하는 성경 역사를 보니까 사십 명이 다 다르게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를 나는 성경 속에 있는 연대는 어떨까? 이거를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눈을 열어서 보여주는데 성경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을 찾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창조된 이후에 백서른 살에 가인을 낳았는데, 어, 그, 저, 야벳을 낳았는데, 이 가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아담의 신앙 고백인 것도 보여지고요. 이런 내용들을 찾아서 왜 우리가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를 행운의 숫자라고 그러느냐. 아담으로부터 칠 대손 에녹인데 에녹을 통해서는 뭘 얘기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얘기하고요. 거기에서 아, 이제 노아가, 노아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은 거가 어떻게 돼서 그랬을까? 아버지 데라와 이 할아버지 므두셀라가 교육을 했던 것을 보게 됐어요. 그 교육을 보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의롭다 함을 받을 만큼 므두셀라가 육백 년 동안 노아를 하나님에 대한 것을 얘기했는데, 므두셀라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같이 지냈던 아담이 이백삼십사 년 동안 같이 있으면서 에덴 동산에 대한 것을 이 므두셀라에게 가르쳤어요. 그 가르친 것을 배워서 노아에게 가르쳤고, 노아는 오백두 살에 셈을 낳았는데 셈에 가르치고, 셈은 또 언제까지 육백 살을 살았는데 아브라함보다 삼십삼 년을 더 살았어요.